그날 오후 시어머니 박순자는 마루에 앉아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풍경이었는데 저는 왜인지 그 뒷모습이 그렇게 낯설게 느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허리는 여전히 꼿꼿하셨지만 어깨 어딘가가 평소보다 조금 낮아 보였습니다. 저는 그냥 부엌으로 들어가 저녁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냉장고를 열고 두부를 꺼내고 어머니 드실 된장찌개 재료를 손질하면서도 자꾸만 그 뒷모습이 눈에 밟혔습니다. 그때 마당 쪽에서 자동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별 생각 없이 손을 닦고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검은 벤츠 한 대가 대문 앞에 조용히 멈춰 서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고 내리는 사람은 제 친정엄마 이복순이었습니다. 손에는 낡고 두툼한 서류 봉투 하나를 꼭 쥐고 있었고 평소와 달리 옷매무새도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머리카락 한 올이 흘러내려 있었고 입술이 꽉 다물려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마루에서 천천히 일어나셨습니다. 두 분의 눈이 마주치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숨을 멈췄습니다. 인사도 미소도 없었습니다. 그냥 오래된 어떤 것을 서로 알고 있는 사람들의 눈빛이었습니다. 삼십 년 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처럼 언젠가는 이날이 올 줄 알았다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직감했습니다. 이 두 분이 내가 모르는 무언가를 공유하고 있다는 걸.
어머니, 오셨어요. 들어오세요.
두 분의 인사는 그게 전부였습니다. 엄마가 봉투를 가슴에 꼭 안은 채 안으로 들어가셨고 어머니는 천천히 그 뒤를 따르셨습니다. 저는 그 봉투가 무엇인지 몰랐습니다. 그날만큼은 몰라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사실은 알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봉투 안에 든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된 날, 저는 제 오십이 년 인생 전부가 한꺼번에 무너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일은 그날로부터 여섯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산 지 어느덧 스물다섯 해가 되었습니다. 스물일곱에 이 집으로 들어와 지금은 쉰둘이 되었으니 제 결혼 생활 전부가 이 집에서 이루어진 셈입니다. 처음 이 집에 왔을 때 저는 어떻게든 잘해보려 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밥을 짓고 어머니 드실 반찬은 따로 간을 맞추고 빨래는 어머니 것부터 먼저 갰습니다. 그게 당연한 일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늘 차가우셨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서도 한마디 없이 방으로 들어가셨고 제가 새로 담근 김치를 내놓아도 드시고 마는 게 다였습니다. 처음엔 서운했습니다. 조금 더 지나니까 익숙해졌습니다. 나중엔 그냥 그런 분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서운하다고 느끼는 것조차 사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게 스물다섯 해가 흘렀습니다. 그 해 봄부터였습니다. 친정엄마가 시댁 근처에서 자꾸 나타나기 시작한 게 처음엔 장 보러 왔다가 들렀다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엔 손녀 서연이 보고 싶어서 왔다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엔 지나가다가 생각나서 왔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반가우면서도 어딘가 불편했습니다. 엄마가 시댁에 오실 때마다 어머니의 얼굴이 눈에 띄게 굳어갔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오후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거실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손을 멈췄습니다. 어머니가 혼자 앉아 티비를 보고 계셨는데 마침 친정엄마 차가 골목 끝에 들어서는 게 보였던 모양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아무 말씀도 없이 그냥 사라지셨습니다. 저는 거품 묻은 손을 행주에 닦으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정말이지, 나는 이 두 분 사이에서 뭐란 말인가. 결국 두 분이 처음으로 한 밥상에 앉게 된 날이 왔습니다. 서연이 생일이었습니다. 남편 준혁이 양가 어른을 다 모셔야 한다며 자리를 만들었는데 저는 그날 아침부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음식 준비를 하면서도 손이 떨렸습니다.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갈비찜, 엄마가 드시기 편한 부드러운 두부조림, 서연이가 좋아하는 잡채까지 차리고 나서야 겨우 자리에 앉았습니다. 처음엔 괜찮아 보였습니다. 서연이가 분위기를 풀어줬고 남편도 음식 맛있다며 중간중간 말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수저를 들며 한마디 하셨습니다.
서연이가 요즘 얼굴이 많이 나빠졌던데. 민정아, 뭘 먹이는 거야?
저는 잠깐 멈췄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서연이는 요즘 회사 일이 바빠서요. 좀 피곤한가 봐요.
바쁘면 더 챙겨줘야지. 엄마가 있으면 뭐해?
그 순간 친정 엄마가 찻잔을 내려놓으며 조용히 끼어드셨습니다.
어머, 민정이가 얼마나 서연이를 잘 챙기는데요.
어머니의 젓가락이 멈췄습니다. 짧은 침묵이었지만 저는 그 안에서 오래된 무언가가 팽팽하게 당겨지는 걸 느꼈습니다. 어머니가 엄마를 한번 바라보셨습니다. 엄마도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서연이는 그 눈빛을 눈치챘는지 갑자기 잡채가 맛있다며 화제를 돌렸습니다. 그렇게 밥자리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날 저녁 내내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설거지를 하면서 남은 음식을 정리하면서 어머니 방에 야식 가져다 드리면서도 자꾸 그 눈빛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정말이지, 나는 오늘도 두 분 사이에서 밥도 제대로 못 삼켰습니다. 어느 쪽도 마음 편하게 내 편이라 할 수 없는 이 자리가 스물다섯 해째 내 자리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두 분의 신경전은 조금씩 더 잦아졌습니다.
어머니는 친정엄마가 오는 날이면 유독 저에게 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국이 싱겁다, 빨래가 덜 말랐다, 청소가 어수룩하다. 엄마는 그런 어머니를 보면서 매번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시는 길에 꼭 한마디 하셨습니다.
민정아, 너 너무 고생한다. 엄마가 미안해.
저는 그때마다 웃어넘겼습니다.
엄마, 괜찮아. 원래 이렇게 사는 거야.
하지만 밤마다 원래 이렇게 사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나만 이렇게 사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요. 그 무렵부터 어머니의 건강이 조금씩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무릎이 아프다 하셨고 밤에 잠을 못 주무신다 하셨습니다. 저는 한의원에 모시고 다니고 침 맞으실 때 옆에서 기다리고 드시기 좋은 음식을 따로 챙겼습니다. 준혁은 바쁘다고 했고 서연이는 회사를 다녔습니다. 결국 어머니 곁에 있는 건 늘 저였습니다. 어머니 방에서는 항상 약 냄새가 났습니다. 저는 매일 그 방문을 열고 약을 챙겨드리면서도 어머니와 긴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머니는 고맙다는 말씀도 없으셨고 저도 어머니께 힘들다는 말을 꺼낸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그런 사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서연이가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평소엔 먼저 찾아오는 아이가 아닌데 눈빛이 뭔가 다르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침대 끝에 걸터 앉더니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엄마, 나 할 말이 있어.
왜, 무슨 일이야?
서연이가 손을 무릎 위에 모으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두 할머니 사이에 뭔가 있는 것 같아. 어제 친할머니가 외할머니한테 전화하시는 거 복도에서 들었는데 엄마 이름이 계속 나왔어. 그리고 할머니 목소리가 되게 떨렸어.
저는 순간 웃어넘기려 했습니다. 설마 하고요. 어른들 사이에 있는 묵은 감정이겠지 라고 생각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차갑게 대하셨던 스물다섯 해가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이유 없는 냉대, 넘지 못하는 벽, 그리고 친정엄마의 지나치리만큼 과한 보호. 제가 조금이라도 힘들다 하면 달려오셨던 엄마, 시댁 근처에서 자꾸만 얼쩡거리셨던 엄마. 그게 단순한 자식 걱정이 아니었을까. 혹시 나는 모르는 게 있는 건 아닐까. 그 생각이 머릿속에서 자꾸만 커졌습니다. 다음 날부터 서연이와 저는 조심스럽게 하나씩 기억을 꺼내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엄마와 나눴던 대화들, 어머니가 처음부터 저를 경계하셨던 이유, 친정 식구들이 제 결혼을 결사반대했다가 갑자기 찬성으로 돌아섰던 그 이상한 순간, 맞춰지지 않는 퍼즐 조각들이 테이블 위에 흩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저녁, 어머니가 마당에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민정아, 잠깐 나와봐.
네, 어머니.
어머니는 화단 앞에 서서 오래도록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저는 그 옆에 조용히 서서 기다렸습니다. 어머니가 키우시는 국화 화분에 봄꽃이 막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한참 후에 어머니가 천천히 제 손 위에 뭔가를 올려놓으셨습니다. 작은 홍삼 한 팩이었습니다.
몸은 챙겨야지.
그게 전부였습니다. 어머니는 말씀을 마치시고 천천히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저는 그 홍삼 한 팩을 손에 쥔 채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스물다섯 해 만에 처음으로 어머니의 손온기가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고맙다는 말씀도 아니었고 미안하다는 말씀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홍삼 한 팩이었습니다. 근데 왜 눈물이 날 것 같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 작은 것 하나에 스물다섯 해 서운함이 한꺼번에 울컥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분에게 뭘 원했던 걸까요? 이 조그만 것 하나였던 걸까요? 그날 밤 서연이에게 홍삼 이야기를 했더니 아이가 한마디 했습니다.
엄마, 친할머니 그냥 표현을 못 하시는 거 아닐까? 근데 뭔가 알고 계신 게 있는 것 같아. 눈빛이 가끔 이상하거든.
저는 그 말을 듣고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난 어느 평일 낮이었습니다. 저는 혼자 집에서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한의원에 가셨고 준혁은 출근했고 서연이도 회사였습니다. 텅 빈 집에서 걸레질을 하고 있는데 창밖으로 익숙한 검은 차가 골목으로 들어서는 게 보였습니다. 친정엄마의 벤츠였습니다. 저는 손에 들고 있던 걸레를 내려놓았습니다. 예고도 없이 오신 건 처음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었더니 엄마가 서 계셨는데 얼굴빛이 좋지 않았습니다. 손에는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엄마 어쩐 일이에요? 연락도 없이.
민정아, 어머니 지금 집에 안 계시지?
한의원 가셨어요.
엄마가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소파에 앉으시더니 한참을 봉투만 내려다보셨습니다. 저는 그 모습이 낯설어서 차도 못 내드리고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에요?
민정아, 이거 어머니가 알고 계시는 것 같아. 내가 먼저 말해야 할 것 같았어.
머리요?
엄마의 눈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갑자기 심장이 빠르게 뛰는 걸 느꼈습니다.
엄마가 우는 건 거의 본 적이 없었습니다.
엄마 뭔데요? 말해요.
그때 마당에서 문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어머니가 한의원에서 일찍 돌아오신 것이었습니다. 엄마가 봉투를 얼른 가슴에 안았습니다. 어머니가 거실로 들어오시다가 엄마를 보고 멈추셨습니다. 두 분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천천히 소파 맞은편 의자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여셨습니다.
이복순 씨, 가져오셨군요.
엄마가 대답 없이 봉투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습니다. 두 분이 하실 말씀이 있는 것 같아서요.
민정아, 있어.
어머니가 저를 붙잡으셨습니다. 처음으로 그렇게 단호하게 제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저는 다시 앉았습니다. 봉투가 천천히 열렸습니다. 서류 몇 장이 테이블 위에 펼쳐졌습니다. 저는 그 서류를 내려다봤습니다. 입양 확인서. 이복순. 김민정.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글자들이 눈앞에서 흔들렸습니다. 저는 한 번, 두 번, 세 번 읽었습니다. 읽을 때마다 같은 글자였습니다.
엄마, 이게 뭐예요?
제 목소리가 낯설게 들렸습니다. 친정엄마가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민정아, 엄마가 미안해. 말하려고 했는데, 말하려고 수십 번을 결심했는데, 끝내 말 못했어.
저는 그 말이 귀에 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서류만 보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저는 천천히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어머니는요? 알고 계셨어요?
어머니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평생 차갑게 대하시면서 알고 계셨던 거잖아요.
저는 일어섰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엄마는 평생 숨기면서 나만 몰랐던 거잖아요. 나만. 이 집에서 이 가족 안에서 나만 몰랐던 거잖아요. 어머니, 왜요? 왜 그러셨어요? 알고 계시면서 왜 그렇게 저를 대하셨어요?
어머니가 입을 열려 하셨지만 저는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잠갔습니다. 혼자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스물다섯 해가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밥을 지었던 날들, 어머니 눈치를 보며 반찬 간을 맞추던 날들, 두 어머니 사이에서 밥도 제대로 못 삼키던 날들. 그 모든 날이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나는 이 집에서 도대체 누구였던 걸까? 이 가족 안에서 나는 무엇이었던 걸까? 그날 저녁 남편 준혁이 퇴근해서 돌아왔습니다.
어머니와 엄마가 있는 거실을 보고 분위기를 짐작했는지 조용히 제 방으로 왔습니다.
민정아, 알고 있었어?
저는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당신은요? 알고 있었어요?
준혁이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 한 가지 행동이 대답이었습니다. 어렴풋이는 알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결혼 전에 어머니한테 들었는데 확실하지 않아서 그냥 덮어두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외투를 집어들었습니다. 이 집에서 단 한순간도 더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서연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가지 마. 일단 들어봐. 제발.
그 아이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스물일곱 살 제 딸이 엄마 손을 잡고 울고 있었습니다. 저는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외투를 든 채로 그냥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때 거실에서 천천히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가 걸어 나오셨습니다. 허리가 꼿꼿하던 분이 그날은 어깨가 축 처져 있었습니다. 손을 앞에 모으고 천천히 제 앞까지 오시더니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한 발 물러섰습니다. 칠십다섯 평생 단 한 번도 누구 앞에서도 무릎 꿇어본 적 없을 분이었습니다. 저는 어머니 이러시면 안 된다고 말하려 했는데 목이 막혔습니다.
민정아, 내가 잘못했다.
그 말이 어머니 입에서 나왔습니다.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처음 봤습니다. 스물다섯 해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모습이었습니다.
너를 미워한 게 아니야. 이 비밀이 언젠가 터지면 내가 제일 많이 다칠 것 같았어. 너희 친정엄마가 말 안 하고 있으니까 나도 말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물어볼까 봐. 내가 흔들릴까 봐. 그래서 자꾸 거리를 뒀어. 방법이 틀렸어. 내가 틀렸어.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참으려 했는데 참아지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친정엄마도 흐느끼셨습니다.
민정아, 엄마가 정말 미안해. 말해야 했는데, 말해야 했는데 무서웠어. 내가 엄마 아니라고 할까봐. 그게 무서워서 평생 못했어.
세 여자가 같은 공간에서 각자의 이유로 함께 울었습니다. 남편 준혁은 부엌 문 앞에 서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서연이가 제 등을 조용히 쓸어줬습니다. 저는 한참을 울다가 천천히 어머니 곁에 앉았습니다. 무릎 꿇고 계신 어머니를 일으켜드렸습니다. 어머니의 손이 차가웠습니다.
관절이 굵어진 그 손을 제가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난 뒤 저는 친정 엄마를 찾아갔습니다. 차 한 잔 앞에 두고 오래도록 아무 말 없이 앉아 있다가 조용히 엄마 손을 잡았습니다.
낳아주신 분이 따로 있어도 엄마는 엄마예요. 저 키워주신 거 맞잖아요. 제가 아플 때 달려오신 거 맞잖아요.
엄마가 제 손을 꽉 쥐었습니다. 말 대신이었습니다. 엄마의 손이 떨렸습니다. 저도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시댁 마당을 지나쳤습니다. 친정엄마가 주차해두고 간 벤츠가 아직 마당 한켠에 서 있었습니다. 저는 잠깐 멈춰서서 차 앞 유리에 손을 살며시 얹었습니다. 이 차가 그렇게 무섭고 거슬렸는데 왜 그랬는지 이제는 알 것 같습니다. 이 차가 다가올 때마다 무언가 무너질 것 같은 예감이 들었던 거겠지요. 그 예감이 맞았고 실제로 무너졌고 그리고 다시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그냥 차네요. 완전히 다 풀린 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와 저 사이엔 아직 채워지지 않은 스물다섯 해가 남아 있었습니다. 엄마와 저 사이엔 꺼내지 못한 말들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쉽게 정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는 처음으로 이 집 마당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스물다섯 해 만에 처음으로 이 마당이 내 마당인 것 같았습니다. 이 집이 내 집인 것 같았습니다. 그걸로 충분한 시작이었습니다. 너무 늦었나 싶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나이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시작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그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하고 댓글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